너무 재밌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또 하면 된다! 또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게임만이 남겨져 있는데 마지막 게임을 제가 소개하기에 앞서서 마지막 게임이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사실 1대 0이잖아요. 그럼 뒤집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좀 게임이 재밌지 않습니까? 경찰팀이 만약에 승낙을 해준다면 점수를 이번에 좀 더 크게 걸고 가는 건 어떨지. 어떻습니까, 지창욱 씨?
아니요, 그냥
<laughs>
네.
아, 내실을 지키겠다.
뭐 이렇게 막 구미가 확 당기진 않네요.
아, 그래요? 확 당기진 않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래도 한번 재밌게 게임 한번.
근데 뭐 사실은 여기 강남 친구들이 워낙 엉망이니까 저희가 조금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어차피 점수를 많이 걸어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네. 네.
자신감 뿜뿜인데 그러면 윤경호 씨 몇 점 걸고 갈까요, 이번에?
네.
지금 1대 0인 건가요?
1대 0인데 뭐 어차피 마지막이기 때문에 크게 거셔도 돼요.
100점 걸고 가죠.
100점 걸고 갑니다. 좋아요. 만약에 이번에 100점을 경찰팀이 다시 가져가면 경찰팀은 101점으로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강남팀은 100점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네네.
자, 좋습니다. Back to the 1990s 레트로 강남 오락관 이제 마지막 게임입니다. 최악의 악하면 사실 의리 아니겠습니까? 의리 때문에 실체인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경찰팀의 의리가 더 강할 것이냐, 강남 연합팀의 의리가 더 강할 것이냐, 더 끈끈할 것이냐. 자, 궁금합니다. 저도. 그래서 지금부터는 릴레이 의리 게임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요거 간단해요. 지금부터 제시어를 띄워드릴 거예요. 근데 제시어의 한 팀당 5개씩 나옵니다. 그래서 강남연합팀은 하나씩만 가져가시면 되고요. 우리 경찰팀은 한 분이 두 단어를 가져가시면 돼요. 나머지 세 분은 한 단어씩만 가져가면 되고. 자, 단어가 아직 공개가 안 됐지만 단어가 들쑥날쑥이라 쉬운 단어도 있고 어려운 단어도 있어요. 그래서 순서가 중요합니다. 누가 먼저 할지를 정해주시고 처음에 어려운 단어를 먼저 해줘야 뒤에 하시는 주자가 좀 편하게 문장을 이어갈 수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떻게 누구부터 해서 어느 방향으로 돌 건지를 정해주시고요. 단어는 모두 5개입니다. 강남 연합팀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잠시 후에 제가 단어 5개를 공개할 거고요. 제한 시간은 30초 안에 그 단어를 다 넣어서 작품을 소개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최악의 악을 소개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단어를 넣어서 말이 되게끔 해주시면 돼요. 너무 재밌죠? 왜냐면 말이 안 돼도 말이 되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위하준 씨, 지금도 역시 정지화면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자, 일단 누가 먼저 하실 건지 정해주세요. 어떻게 가시겠어요? 순서 강남연합팀.
자, 어떻게 하시겠어요? 강남연합 정했나요? 네. 하준 씨부터 해서 성재 씨로 돌아서 형서 씨로 끝나는. 자, 다섯 단어가 동시에 공개될 거고 뭐부터 하셔도 상관없어요. 어려운 거 본인이 먼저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섯 개가 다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준비되셨죠? 단어 공개합니다. 준비 30초 시작!
제 MBTI는 ISFJ라 계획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뭐라고 그러시죠?
그냥 빨리 이으세요. 계획적으로 말한대요. 계획적으로.
계획적으로 이제
아, 계획적으로? 예.
자, 뒤집. 자, 시간이 12초 남았어요.
야식, 어제 야식은 저는 이 인프피라서
MBTI 끝났어요. 3, 2, 1. 끝났습니다. 두 분의 MBTI만 알고 끝났던 최악의 악에 대해서 정확히 뭐 어떤 작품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로 끝나게 된, 이게 계획이었다면 성공일 텐데요. 본인들의 MBTI를 알리는 게 계획이었다면 성공일 텐데요.
성공했습니다.
예, 지금 디즈니 플러스에서도 많이 놀랐을 텐데요.
얼굴이 많이 창백해지셨.
왜냐면 단어에 분명히 디즈니가 있었거든요.
예.
디즈니부터 할 줄 알았는데 본인들 MBTI만 얘기하고 끝났어요. 심지어 하준 씨가 10초 쓰고 성재 씨가 20초를 쓰고 나머지 세 분은 지금 한번 입을 못 띄고 끝냈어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니, 100점을 왜 걸었어요? 근데 모를 일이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 경찰연합팀이 한 단어밖에 못할 수도 있어요. 모를 일이에요. 아직 단어가 공개가 안 됐습니다. 여러분, 게임은 끝까지 해봐야 됩니다. 자, 지창욱 씨가 2개 가져갑니까? 이어서 할 수 있죠. 이어서 할 수 있죠. 응. 근데 두 개를 이어서 하면 너무 빨리 갈 수 있으니까 또 그럼 너무 또 어드밴티지 있으니까 띄어서 해볼게요. 지창욱 씨로 시작해서 지창욱 씨로 오죠? 네. 이렇게 갑니까? 이렇게 갑니까? 예, 어떻게 가실 거예요? 방향. 네. 자, 세미 씨한테, 요, 좋아요. 지금 뭐 굉장히 여기는 화기애애해졌어요. 이미 우승 각이에요.
경찰들은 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아, 이미 훈련이 됐어요. 또 아무 해독자 아니겠습니까, 본인이? 자, 준비되셨나요? 5개 단어를 공개하면서 바로 30초 들어갑니다. 시작! 공개합니다! 자, 단어 공개해요. 시계 전단지 첫사랑 강남 DJ. 자,
네, 강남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세미 씨.
네, 첫사랑도 나와요.
네, 기철이의 시계로 인해 벌어지는 일입니다.
오.
네, 여러분 DJ 철이도 나옵니다. 최악의 악 기대해 주세요.
마지막 하나? 전단지?
전기철 건물 앞에 보면은
끝났습니다. 자, 과연 전기철 건물 앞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 상태로 끝이 났습니다. 너무 궁금하다. 그 건물 앞에. 하지만 네 단어를 했지만 성공을 못했어요. 그쵸? 하지만 단어를 4개를 했고 이미 1점을 가져갔기 때문에 우리가 우승의 이 또 경쟁은 치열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네 단어를 성공한 경찰팀이 우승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승팀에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0년대 감성을 10분 발휘할 수 있는 필름 카메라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트로 감성 그대로 살리셔서 정말 디즈니에서 나온 필름 카메라 레어템입니다. 네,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은 뭐 다, 예, 휴대폰으로도 찍고 할 수 있지만 디지털 시대지만 이렇게 또 필름 카메라 감성이 있거든요. 풋풋하고 꼭 사진관에 맡겨야만 찾을 수 있는데, 지금 너무 부러워하고 지창욱 씨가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아, 차래형 씨 많이 화가 나 있죠? 예. <laughs> 좋아요. 찍어주세요. 지창욱 씨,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 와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도 찍어주세요. 담아가세요. 좋아요. 아, 완벽합니다. 오늘 또 단어가 카메라였잖아요. 경찰팀이. 카메라를 득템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아쉽지만 여러분, 벌써 마칠 시간이에요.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예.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시고 지금 네이버 나우를 통해서 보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그분들도 너무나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최악의 악. 이제 최악의 악 지금 뭐 이미 나는 뭐 이미 예약해놨어. 그거 뭐 알람 해놨어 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기다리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이제 끝인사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감독님부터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정말 다들 노력해서 재밌게 만든 작품입니다. 나오면 재밌게 많이 봐주시고 응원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윤경호 씨.
네, 최악의 악 정말 기대되는 작품이고요. 너무 다들 재미있게 잘해주셨지만 저도 나옵니다. 윤경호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임성재 씨.
보시면 아마 저희 피땀 눈물 다 들어가 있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꼭 보셔가지고 좋은 기분 많이 저희랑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재 씨, 마지막으로 본인 MBTI 다시 한 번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인프피요, INFP.
네, 인프피입니다, 인프피.
인프피 만세.
자, 차래형 씨.
정말 좋은 스태프분들하고 좋은 배우분들하고 열심히 찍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기 씨.
네, 저희 촬영하면서 좋은 추억 많이 남겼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고 네, 그 좋은 추억 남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매주 수요일에 공개합니다. 디즈니 플러스에서.
맞습니다. 27일 3개 에피소드를 시작으로 5주 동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형서 씨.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하준 씨.
아, 네, 우선 이렇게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최악의 악, 정말 고생하면서 열심히 많이 찍었으니까 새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에 리벤지 한번, 네.
리벤지 매치 한번 가볼까요?
<laughs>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창욱 씨.
네, 이제 내일 공개가 되는데요. 사실 너무 기대가 되고요. 정말 즐겁게 작업했던 작품이니만큼 많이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임세미 씨.
네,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잠시나마 있어서 디즈니 플러스에 정말 감사한 기분이고요. 경림 선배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저희 정말 멋진 배우들과 현장에 있었던 분들과 진짜 멋지게 만들었으니까 많은 격려와 사랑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너무 행복하셨죠? 그 행복한 순간은 가슴에도 담겨져 있겠지만 우리가 또 영원히 볼 수 있게 사진으로 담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 사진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 모두 일어나셔서 포토타임을 위해서, 자, 저희가 또 여러분들 그 90년대 감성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소품을 준비해봤어요. 각각 나눠서 소품을 좀 착용을 해볼까요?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골라서, 자, 이제 이분들 1990년대에 그 모습 그대로 나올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포토타임 진행할게요.
지금 뭐 너무나 신나하고 있어요. 우리 배우분들이 90년대, 예, 그때 힙한, 예, 우리 청춘들의 모습. 세미 씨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위쪽으로 한번, 위쪽으로 한번 해주세요. 예. 좋아요. 창욱 씨 좋아요. 성재 씨 좋아요. 네, 멋져요, 멋져. 자, 그거 빨간 머리 그거 우리 경호 씨한테 하나 달아주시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예. 창욱 씨는 그거, 예, 어두운 색깔 잘 어울릴 것 같고, 예. 그거 하나. 너무 잘 어울려요. 내가 압구정동에서 이런 분 봤거든요, 분명히. 예. 자, 이제 중앙으로 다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T존에 서서, 너무 정말 상상 위하준 씨. 네. 자, 여러분 아시죠? 90년대 힙한 포즈, 약간 서태지와 아이들이라든지 잼 느낌의, 그렇죠? 뭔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형서 씨 제대로 알고 있네요. 앞에 한 분 정도, 그렇죠? 이거예요. 자, 여러분 모두 카메라를 꺼내서 찍습니다. 제가 최악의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뭐 이런 거 <laughs> 한번 해볼게요. 가볼게요. 저 죄송한데 박스만 옆쪽으로, 예, 박스만 옆쪽으로 훅 해주시고, 예, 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최악의 아! 와, 멋지다. 자, 그 상태로 뒤를 돌아서 관객 여러분들이랑 찍을게요. 이제 이쪽으로 돌아주세요. 이쪽으로. 그 끝쪽에서, 예, 뒤에 조심하시고 끝쪽에 딱. 자, 여러분 다 같이 나와요, 지금. 갑니다. 너무 멋져요. 지금 완벽해. 여러분 다 나오는 거 보이죠? 우리 팬 여러분들 혹시 슬로건 갖고 계시면 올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손으로 하트 해주셔도 좋고요. 갑니다. 오, 너무 멋있, 신기 씨 너무 멋있어요. 그 당시 제가 가요톱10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자, 준비되셨나요? 하나, 둘, 셋. 최악의 악! 자, 우리 뒤에 팬 여러분들도 함께 갈게요. 최악의 악! 자, 이제 모두 다 하트를 해볼게요. 하트. 하트. 우리 팬 여러분들도 함께 하트. 하트 갈게요. 준비하시고, 감독님 너무 좋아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하트!
완벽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뒤를 돌아서 다 같이 인사드릴게요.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예, 우리 최악의 악 여러분들과 함께한 강남 오락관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한동욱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쉽지만 이분들 이제 퇴장을 시켜드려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아미가로. 예. 너무 멋져요. 아, 이거 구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윤경호 씨 너무 멋져요. 예. 네. 네, 여러분. 끝까지 즐거웠던 최악의 악, 예, 강남 오락관 즐거우셨어요? 오늘 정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이 자리에 와주신 분들 그리고 네이버 나우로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악의 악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진행의 박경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